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직분이 무엇이죠?
저요? <laughs> 아무것도 할 줄 몰라도 권사 직분 받고 있네요.
아, 권사님이시군요.
네네.
권사님, 우리 지금 한요셉 목사님이 나오셨어요.
네. 네네.
목사님하고 통화 한번 해보실래요?
예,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저기,
저는 여기 원삼에 사는 유연숙 권사예요.
예, 권사님 만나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혹시 기도 제목이 있으신지요?
감사합니다. 예, 기도 제목 많은데,
네,
네.
거기에 이제, 저기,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막내,
예,
네.
우리 막내가 좀 저번에 저기 이혼을 하게 돼서 이혼을 했어요.
네,
아, 가슴이 아프시겠네요.
예. 어서 좋은 자 하나님이 진짜로 참 보내주신
짝.
예, 이삭에게 저기 주듯 리브가를 주시듯
네.
네,
네.
우리 오시장이에요. 오시장 집사인데 좀 그런 하나님이 색시를 짝짝 지어 주셨으면 그게 제가 첫 번째 바람이고요.
아. 네, 공개 구원해야 되겠네요.
예,
목사님 말씀 좀 해주세요.
네. 권사님, 예, 또 기도 제목 있으세요?
네. 저는 저희 후손들이 한 영혼도 저기 곁길로 가지 말고 다 주님의 자녀가 돼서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의 뜻 안에서 품 안에서 살기를 원해요.
아멘.
네, 그래요,
아멘.
네.
권사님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용인의 우리 권사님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먼저 무릎 수술이 잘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하나님이 고쳐야 될 병이 있고
주여.
아버지.
사람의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고쳐야 될 것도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그 의술이 발전되고 하나님 의술이 이렇게 하나님 좋아졌기 때문에
주여.
아버지.
하나님 위험한 순간에서도 잘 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제 하나님 좀 더 자유로운 건강을 주시고
주여.
아버지, 아멘.
보행하시는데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수술된 곳이 잘 아물게 하셔서 하나님 교회에 걸어갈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마음껏 가고 싶은 곳도 갈 수 있도록 능력을 베푸셨고 의사의 손길을 통하여 역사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이제 그 아픈 다리를 향하여 더 건강하게 해달라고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 아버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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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남은 여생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기도의 어머니 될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좋은 소식 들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버지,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하였사오니
주여 아버지.
아버지,
이제 하나님 건강하지 않았을 때의 몸 상태보다 건강한 몸을 가지고 어찌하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꼬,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어찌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꼬, 헌신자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기쁨으로 살게 하시고
아버지, 아멘.
주여 아버지.
고통에서 자유하게 하셨사오니 다시는 고통에 매이지 않도록 축복하여
아버지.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실력 있는 선생님 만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완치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통증을 걷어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아멘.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특별히 조현병으로 인한 괴로움 때문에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원래 신앙은 있지만 이혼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픈 상처가 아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멘,
아멘.
그 아픈 상처를 하나님 이룰 수 있고 메꿔갈 수 있는 제 하나님 아버지 결합될 수 있는
아멘, 아멘. 아버지,
주여.
하나님 새로운 가정을 원합니다.
아버지,
그
주여.
아버지,
아픔까지도 치유할 수 있는, 그 아픔까지도 보듬어 줄 수 있는
아버지,
주여
아멘,
믿음의 하나님 아버지 리브가를 붙여주실 줄
아버지.
아버지, 아멘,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예비하신 짝을 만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아픔이
주여 아버지.
아버지,
아픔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상처가 아물고 회복되어 하나님 아버지 남은 여생 젊은 하나님 아버지 형제입니다.
주여.
비전이 있는 형제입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하나님 아버지 능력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아버지 알려지게 하시고
아버지, 아멘, 아버지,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현숙한 리브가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하게 하시고 구하게 하시고 찾고 두드릴 때 만남
주여.
아버지,
회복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여.
아버지,
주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 상대편의 조현병을 앓고 있는 귀한 자매님에게도
주여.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아멘.
아버지,
하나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그
아멘.
아멘,
조현병에도 놓임받을 수 있도록 축복하여
아멘, 아멘,
아멘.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것이 전화위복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면 더 잘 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좋은 하나님께서 선하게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모든 것들이 응답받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아멘.
온 가족들 다 예수님 안에서 예배하는 가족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 헌신하며 쓰임받는 복된 자녀 삼아 주옵소서.
아버지.
아멘.
아멘.
엄마의 기도가 할머니의 기도가 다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좋은 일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좋은 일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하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아멘.
아멘.
반드시 승리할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좋게 역사하실 줄로 믿사옵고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멘.
아멘. 아우,
아멘.
아멘.
목사님.
권사님, 네, 말씀하세요.
아우, 저희 남편이 지금 요양원에 계신데 그 얘기를 깜빡했어요. 아유.
아, 네.
예, 저기 치매로 계신데.
네. 아, 네.
아,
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남편이 요양원에 치매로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역사하셔서
아버지,
아버지.
고쳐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사울의 악신이 떠나가듯이
아버지,
아버지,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났을 때 사상이 바뀌고
아버지, 아버지,
주여,
살인자가 혈기 등등한 자가 순한 양이 되어지듯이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찬송 소리를 듣고 비파 소리를 듣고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수금 소리를 듣고 말씀 소리를 듣고 그 영이 하나님을 향하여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찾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끝까지 포기하지 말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포기하지 말지어다.
아멘.
아멘.
주께서 하나님 아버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대저 사람은 할 수 없으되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기도에 이런 유가 나가지 않을 줄 믿습니다.
아버지,
아멘.
사랑하는 남편의 정신이 돌아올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정상적으로 회복될지어다.
아멘.
아멘,
이곳에서 기도할지라도 역사는 병상에서 일어날지어다.
아멘.
아멘,
능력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자여, 너의 영혼이 잘됨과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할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그 정신이, 그 마음이, 그 영혼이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할 수 있도록, 정신이 똑바로 올 수 있도록 큰 은총 내리와 주옵소서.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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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한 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사옵고
아멘.
아멘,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권사님, 권사님, 권사님,
아멘, 아멘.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우리 하나님께서 권사님 목숨도 살려주셨고 병도 치유하셨잖아요.
아버지, 예, 예.
우리 권사님의 눈물로 아들을 기도하고 있으니까 반드시 좋은 가정 주시리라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리고 지금 남편 되시는 분도 집사님도 금방 정신이 돌아오실 줄 믿습니다.
예.
믿고 의지하면 바로 치유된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아멘,
네.
네, 목사님, 아니, 권사님 다음에 또 전화 한번 주세요.
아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응답 받고 전화 주실 줄 믿어요.
예. 예, 예, 아멘.
네, 감사합니다.
아멘.